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 오늘은 부모님과 함께 제주도로 여행을 떠납니다. 비행기를 타고 3박 4일의 일정으로 재밌게 놀고 오려 합니다. 오늘의 낚시포인트, 제주도 대방어 부시리 빅게임에 도전을 합니다. 제주도 가기 전에 공항 약국에서 멀미약을 사려 했는데 여기는 비싼 멀미약밖에 없네요. 일단 제주도에 가서 사야겠습니다. 출발 전 바이오 등록을 하고 빠르게 탑승 수속을 받으려고 합니다. 바이오 인증 등록을 한 후 티켓을 대고 손바닥 지문을 대면 끝! 제주도로 비행기를 타고 낚시를 가실 때 주의하실 점은 보시는 것처럼 못 들고 가는 물품들이 많으니 꼭 체크하고 가셔야 합니다. 전 카메라 배터리 4개 정도, 고프로, 메인 카메라, 그리고 보조 배터리 이렇게 챙겨서 가방에 넣었는데 뭐라고 안 하시더라고요. 제주도로 출발! 제주도 도착 후 바로 앞에 택시 승강장 모습인데 주말에는 버스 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낚시하러 출발! 6시까지 애월항을 가야 해서 조금 일찍 출발합니다. 제주도의 연동이라고 번화가 쪽에 숙소를 잡아서 카카오 택시가 평일 새벽인데도 금방 잡혔습니다. 제가 묵고 있는 숙소에서 애월항까지는 대충 택시를 타고 30분 정도 거리고요. 요금은 17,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제주도는 전기차 특구라서 택시들도 전기차가 많습니다. 이날은 운 좋게 신형 전기차 EV6를 처음 타봤고요. 승차감도 좋고 차도 좋아서 시작이 좋네요.
요 EV6.
여기서 EV6를 타보다니 럭키. 근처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을 간식을 산 후 배를 찾으러 가는데 화장실도 바로 앞에 있고요. 생각보다 항은 크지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 탈 배는 물곰호, 주황색 철제물 앞에 세워두셨다고 하셨습니다. 배는 찾았고 4시 42분, 6시까지 여기서 기다려야겠네요. 5시 48분, 이제 출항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이날은 저 외에 5분의 조사님들이 같이 탔고요. 후미는 1명 정도 앉을 자리와 화장실, 그리고 3명 정도 누울 수 있는 선실이 있었습니다. 구명조끼는 꽤 비싼 조끼들이 많더군요. 그리고 작은 평상이 있었고요. 명부 작성을 하고
구명복 마스크도 착용해 주시고요.
선장님께 전동릴과 로드 그리고 채비를 받아야 합니다. 제주도에 오기 전 전동릴과 로드 대여료 2만원, 그리고 채비 한 세트에 15,000원으로 3세트 선비 15만원을 입금해 놓은 상태였고요. 채비는 따로 사기보단 선장님이 누구보다 많이 다니셔서 잘 아시니까 싸든 비싸든 준비해달라고 했어요. 전동릴 배터리인데 3개 맞게 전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리는 선장님이 초보자와 경험자들에 맞게 의사를 물어보고 정해주시더군요. 출발입니다. 제주도 첫 빅게임 도전기 시작합니다. 이날 물때는 2물 만조 6시 54분, 간조 12시 46분, 일출 7시 19분, 일몰 17시 27분. 메탈 지그는 180g으로 이런 형태고요. 잘 안 보이지만 도래, 스플릿 링, 바늘까지 선장님이 한 세트로 잘 연결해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포인트까지는 대충 1시간 20분 정도 가야 하고요. 덤으로 이런 멋진 풍경도 볼 수 있고 영상으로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었으니 이물이란 것과 날씨 예보를 보고 방심한 것도 있었지만 이날 파도가 이렇게 높을 줄 몰랐고 공항에서 멀미약을 못 사고 제주도에 도착해서 멀미약을 미리 약국에서 샀어야 했는데 깜빡한 게 이날 낚시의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이제 그 유명한 관탈권 포인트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설레임과 멀미가 동시에 왔지만 제 낚시에 대한 열정을 쉽게 꺾을 순 없었습니다. 선장님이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도 한참 동안 좋은 어군을 찾기 위해 노력하셨고요. 그렇게 몇 번 자리를 다시 잡고 캐스팅, 옆 조사님 멋지게 나와서 한 컷. 이분은 빅게임 경력이 10년이 넘으시더라고요. 선장님께 설명을 들으러 왔습니다. 일단 포인트에 도착을 하면 전동릴에 배터리를 연결해주고 배터리는 아래로 향하게, 그리고 전선은 지깅할 때 꼬이거나 단선이 많이 날 수도 있다고 하니 이렇게 타이로 고정을 잘 시켜주셔야 합니다. 낚시대 끝과 루어를 맞춰주고 좌측 끝 버튼을 꾹 눌러주고 0점을 맞춰야 합니다.
삑삑삑 하면서 오케이 사인 뜹니다. 그럼 0점이 맞은 거예요. 네. 그래서 서미한 상태로 thumb 썬바를 눌러주는 거예요. 이거 레버. 여기서 서미한 상태로 서서히 놔주는 겁니다. 한 번에 확 불면 백래시 나는 거 아시죠? 네. 원리는 간단해. 바닥 찍고 바닥에서 20번 30번 jerking하고 다시 바닥 내리고 20번 30번 jerking하고 내리고 반복이에요. 다 올리시는 게 아니고 상황에 따라 다 올려야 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제가 상층에 떠 있습니다 하면 상층까지 다 올리시고 내리시고 반복하시면 돼요. 일단 바닥을 찍어야 되는 낚시입니다. 바닥 찍은 거 느꼈어요? 네. 예, 바닥 찍으면 10바퀴 감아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예, 밑걸림 되면 치킨 한 마리씩 날아가기 때문에 여기 고작 갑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 속도로 올린대. 제일 빠른 상태로. 그래서 여기 앞에 받친 상태로 여기 잡지 마세요. 여기만 잡으면 드랙하고 자, 양손으로. 힘껏 짧고 굵게, 짧고 강하게. 내려갈 때 이렇게 줄이 약간 헐렁해야 돼. 줄이 헐렁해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쳐서 이렇게 멈칫할 때, 멈칫할 때, 풀링할 때, 이렇게 멈칫 풀링할 때, 실공할 때 그때 뒤로 강합니다. 그리고 slackline 생기는 거 보이죠? 이 정도 텀은 주셔야 돼. 그리고 높은 상태 이렇게 하려면 어깨가 아파요. 되게 힘들어요. 액션도 잘 안 나오고. 자, 최대한 낮은 각도로 이렇게 해서 180도 정도, 180도에서 살짝 각 만들어서 이 정도? 90도 정도 각도가 제일 이상적인 각도인데 채비 날리면 조금 더 세워주긴 해야 돼요.
어디 나도 빅게임을 시작해볼까? 바닥 찍고 10바퀴 감고 줄 올려주고 리드미컬하게 지깅. 지깅을 하니까 멀미가 더 옵니다. 첫 포인트가 대물 포인트인데 제가 배에서 처음 입질을 받았지만 후킹이 애매하게 돼서 놓침. 큰 다른 포인트로 이동. 파도와 바람이 점점 더 심해집니다. 이물이라 그런가 다들 입질을 못 받네요. 이동. 드디어 그분이 오셨습니다.
낚시인들의 열정은 멀미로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슬 방어들의 입질이 시작됐습니다. 옆조사님도 히트. 귀여운 방어. 안타까우셨는지 옆조사님이 매실액을 주심. 이게 속을 좀 진정시켜준다네요. 감사했습니다. 조금 나아졌다고 또 낚시를 합니다. 노래도 잘못된 만남이네요. 오늘 제 낚시와 잘 어울립니다. 멀미만 하고 벌써 10시 36분. 내다 버린 21만원이 될 수는 없는데. 그래 참자. 제주도까지 왔다. 멀미는 못 참지. 저와 함께 첫 전동릴 교육받던 조사님 히트. 방어나 부시리 특성상 입질이 시작되면 배가 거의 전부가 우당탕이 되던데 이 타이밍을 놓쳐선 안됩니다. 놓쳐도 됩니다. 멀미 앞에 모든 게 평등해집니다. 멀미와 함께 아무것도 못하고 벌써 점심시간. 선장님이 조리학과 출신이랬나? 직접 음식을 해오셨더라고요. 전 멀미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잘 지어진 누룽밥에 찜닭을 가져오셨는데 조사님들이 진짜로 다 맛있다고 난리시더라고요. 구독자님들께 평점을 알려드려야 하는데 멀미로 완전 넉다운. 11시 43분 잠시 눈을 붙입니다. 한숨 자고 1시쯤 낚시 재개.
갔나? 아닌데? 있죠. 얘 오는 것 같아. 어휴.
첫 고기 드롭봉을 했는데 선장님께 혼났습니다. 드롭봉을 하면 옆 사람한테도 위험하고 고기도 다치고 로드도 부러질 수 있다고, 항상 고기가 크면 뜰채를 이용하고 그럴 상황이 안되면 목줄을 잡고 끌어올리라고 하시더라고요. 첫수 알방어. 첫 고기 꼬리에 타이를 메고 어창으로. 고기 낚으면 멀미가 좀 줄어든다는데 왜 멀미가 계속 날까요? 또 히트.
오우. 아, 털렸어.
아쉽지만 털림. 또 히트. 씨알은 작지만 손맛은 좋았다. 또 히트. 이 녀석도 털렸는데 후킹이 생각보다 잘 안되더라고요.
진짜 한 마리만 더 잡고 그냥 자야겠다. 안 되겠다.
멀미가 더 심해져서 먹을 만큼의 고기만 낚을 예정. 바로 또 히트.
이렇게 목줄을 잡고 배 위로 랜딩합니다.
아우, 나 이제 들어가서 자야겠다, 씨.
만사가 귀찮아짐.
장판 예보해놓고 이거 무슨 주의보 직전 예보야 이거.
방어는 그러면 몇 물대가 가장 괜찮아요?
6부터 13.
낙생 최초로 낚시하다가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느꼈던 최초의 하루. 또 2시간 날려먹음. 파도와 바람은 더 심해졌습니다. 나오자마자 히트. 미친 어복. <laughs> 꽤 묵직한 녀석이 올라옵니다. 선장님도 뜰채 들고 대기 중. 릴도 잘 안 감깁니다.
네.
너무 부하 많이 걸린 카드.
네.
이제 버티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겠네.
오, 야.
굉장히 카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손으로 가면, 그러니까 낚싯대 쭉 올렸다가 내리면서 천천히 내리면서 가면 돼요.
오.
올려주세요. 네, 옆구리네, 옆구리.
아이씨, 어쩌지.
그래도 숫자는 나오네.
소자 부시리 그래도 배에 걸리고 움직임이 많은 녀석이라 손맛이 죽였음. 옆조사님 구자 대방어 축하합니다. 그분 또 멀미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이제 슬슬 입항 준비를 합니다. 이 물곰호 선장님이 대박인 게 진짜 열심히 어군 보시고 배도 잡아주시고 대물 포인트에서 입질이 없으면 마리수 올리는 포인트 갔다가 마리수 올리면 그때는 대물 포인트만 다니시고 그 다음 마무리로 어초 포인트까지 진하게 이동시간 빼고 9시간 정도 낚시만 하다 온 것 같습니다. 진짜 제주도에 빅게임 가시면 한번 가시기 추천합니다. 물곰호. 오늘 비건을 잡았던 루어와 바늘을 입에 끼고 사진 찰칵. 입항 전 물고기 피를 빼주고 5시 33분 철수. 5시 45분쯤 항에 도착을 했고 잡은 물고기를 분배합니다. 이물이라 많은 기대는 안하고 갔는데 선장님의 많은 노력과 조사님들의 엄청난 체력으로 많은 마릿수를 올린 하루였습니다. 전 일단 두 집이 먹을 두 마리의 부시리 방어를 챙겼고 남는 고기들은 제주도 현지분에게 양도. 회는 근처에 갯바위 수산이라는 집에서 떴고요. 여기는 회포장 5,000원, 그냥 오롯이는 3,000원이더군요. 회는 부모님과 묵고 있는 숙소 사장님께 대접했습니다. 방어는 적당히 기름지고 부시리는 담백하더군요. 제주도에 와서 첫 빅게임을 해봤는데 일단 배와 선장님은 그냥 최고 같았습니다. 제주도는 날씨가 그렇게 갑자기 변하기도 하고 파도는 저 정도는 기본이라고 하니 단단히 준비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멀미를 진하게 해서 집에 빨리 가고 싶었지만 낚시는 즐겁다.